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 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부동산 매물은 김제 시내 및 전주시 접근성이 뛰어난 김제시 대로변 토지에 대해 드론 및 지상 촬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김제시 토지는 전주시 혁신도시까지 자동차로 7분 거리에 위치하고 토지 면적 3926제곱미터, 약 1188평, 지목이 전인 토지이며 4차선 도로에 길게 접한 건축 가능한 토지이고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 쓰임이 아주 좋습니다. 본매매 토지는 자동차 통행량이 많은 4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로서 광고 효과가 높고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용이하며 지상의 농작물은 매매 가격에서 제외되는 조건의 매매입니다. 김제시 대로변 토지는 도로보다 표고가 높아 건물 건축 시 별도의 성토가 불필요하고 인근에 장애물이 없어 조망권과 일조권이 뛰어나며 호남고속도로 전주 IC와 자동차 전용도로 교차로 접근성이 뛰어나 매매 토지에서 타 지역 이동이 용이한 토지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3926제곱미터, 약 1188평, 지목이 전인 단필지 토지입니다. 김제시 토지는 농작물을 경작하고 있고 북쪽으로 4차선 도로에 길게 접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4차선 도로가 매매토지 진입도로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토지 북동쪽에서 바라본 토지의 전경이고 일부분 국유지 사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인도를 따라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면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화면 좌측의 토지가 매매 토지이고 4차선 대로변에 길게 접하고 있어 광고 효과가 높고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용이한 토지입니다.
북서쪽에서 바라본 토지의 전경입니다. 전방의 토지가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에는 고구마를 재배하고 있었으며 이는 매매 가격에서 제외되는 조건이고 저 뒤쪽 야산까지 매매 토지이며 토지의 토질은 황토흙입니다. 4차선 대로변에 접한 김제시 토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3926제곱미터, 약 1188평, 지목이 전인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김제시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40%, 용적률 100%, 4층 이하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김제시 토지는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 및 교통 조건을 고려할 때 공장 및 창고부지 또는 애견카페를 포함한 근린생활시설 용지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고 토지 매매단가는 평당 70만원, 매매가격은 8억 3천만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